안녕하십니까, 아워데일리 브레드입니다. 이번 시간은 둥근 지구 대 평평한 지구의 전쟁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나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콜럼버스에 얽힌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그가 평평한 지구를 완전히 굴복시키고 둥근 지구를 보편적인 인식으로 가져왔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이고 또 역사학자들이 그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반론하는 사람들도 없지는 않은데요. 콜럼버스 이전부터 유럽의 지식인들은 둥근 지구를 믿고 있었다. 심지어는 기원전의 그리스 철학자들조차도 그것을 주장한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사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데 또 그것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즉 그래서 제가 그런 역사를 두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요. 자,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다시피 둥근 지구 대 평평한 지구의 논쟁, 싸움이 콜럼버스 시대, 즉 천사백 년대부터 본격화된 것은 아닙니다. 비씨 오백 년대 그리고 비씨 이백 년대에 활동했던 그리스 철학자들도 이 둥근 지구라는 아이디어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들 철학자들 사이에서는 많은 논란이 오고 가고 있었던 주제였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르네상스 시대에 이르러서 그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다시 재조명을 받는 시기가 있었죠. 특히 아리스토텔레스를 비롯한 철학자들이 희랍어로 된 그들의 저서들이 라틴어로 번역이 되는 과정에서 서유럽으로 많이 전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당대 유럽의 카톨릭 지식인들은 그 그리스 철학이 마치 최신의 유행하는 풍조인 것처럼 적극 흡수하고 받아들이고 그 인문학을 수용했던 것입니다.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압축적으로 잘 보여주는 영화가 한 편이 있습니다. 바로 장미의 이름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움베르트 에코라는 작가의 그 소설을 기반으로 한 것으로서 그 영화는 이제 그 명화극장에서도 많이 방영이 되고 그 안방에서 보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저도 이 영화를 여러 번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주제가 이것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바로 그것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세 말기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공부하던 개화사상으로 개명된 수도승, 그리고 그의 어린 제자가 미신과 폭력, 음모로 가득한 수도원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모험을 하는 스토리입니다. 그 수도원은 중세의 각종 어두운 미신들과 또 편견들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수도원에서는 그 고대 철학자들의 유산들을 보관하고 있는 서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서적들을 사람들에게 노출시키지 않고 밀봉을 시켜놓고 있는데 그것을 결국에는 이 방문객들이 찾아내는 스토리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수도원 주변에 살고 있는 중세식 마인드를 가진 어리석은 군중들과 대면하기도 하는데요. 어, 그들 중에는 과학적 상식이 전혀 없는 아주 무지하고 어리석은 인간들로 묘사된 어, 중세 기독교 신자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카타리, 즉 이제 반카톨릭 기독교인의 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거나 그들 자체라는 묘사도 나오는 것입니다. 아, 제가 카타리라는 교파에 대해서는 지금 그 크게 설명하지 않겠고 자막으로 대신 처리를 할 테니까 여러분이 더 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고자 하시면 이제 교회사를 공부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카타리 기독교인들이 반카톨릭 기독교 세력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서는 그들을 아주 무지하고 폭력적인 사람들로 묘사를 하는 것 같이 그 목적이 상당히 저는 의문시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미신적인 사람이다 하는 이미지를 이 영화를 통해서 강하게 주고 있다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기독교의 역사는 카톨릭과 반카톨릭이 항상 대립하고 있었습니다. 중세시대라고 해서 그것이 없었던 것이 결코 아니라 항상 반카톨릭 기독교 세력이 있어 왔습니다. 카톨릭은 성경을 보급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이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카톨릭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비성경적인 일들에 대해서 감추고 반카톨릭 세력을 억압하기 위해서 성경 보급을 막았습니다. 어, 상기 언급했던 카타리를 비롯하여서 로마 제국 멸망 이후로 중세까지 여러 가지 이름으로 명맥이 이어진 기독교인들은 끊임없이 성경만이 진리라고 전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카톨릭은 농노들에 대해서 천시하고 그들에게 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않았습니다. 카톨릭 교육기관과 수도원들에서는 이제 귀족 교육이 이루어졌었고요. 고등 지식인들은 성경을 배우기보다는 철학을 중심으로 교육을 받았고, 그래서 그들은 인문주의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 로마 카톨릭의 부패와 비리가 엄청날 수밖에 없었던 게 그들은 헬레니스트들이었기 때문인 것이고, 진정한 기독교 신자들이라기보다는 철학에 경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토마스 아퀴나스도 마찬가지고 중세 철학자들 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일부 지식인들은 철학에 쏠려 있었고 일반 평민들, 뭐 농노들 이런 사람들은 교육을 전혀 못 받고 아, 무지에 노출되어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연금술, 카발라, 점성술 이런 데 빠지거나 아니면 완전히 토속 종교 같은 것을 믿으면서 형식적으로는 카톨릭을 받아들였지만은 전혀 어떤 기독교화되지 못한 사람들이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카톨릭은 유대인들이 유럽인들이 정신을 타락시킨다고 그들을 억압하고 쫓아내고 많은 박해를 했었죠. 그것은 유대인들이 유럽에 들어와서 살면서 또 미신들을 전파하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빌미 삼아서 유대인들을 박해하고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을 목표로 군대를 보내서 십자군 전쟁으로 엄청난 유대인과 아랍인들 또 이제 유럽 사람들이 희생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럽의 역사, 중세의 역사는 피의 역사이기도 하면서 어, 기독교를 파괴시키기 위한 사탄의 끊임없는 공격의 역사였기도 한 것입니다. 어, 그러한 어, 무지 속에 방치된 유럽인들에게 성경을 전파했던 용감한 그리스도인 소수 종파들이 있습니다. 아, 그들이 바로 도나티스트, 파테린, 카타리, 폴리시안, 아나밥티스트, 페트로브루시안, 아놀드파, 헬리시안, 알비겐스, 왈덴시안 같은 종파들입니다. 그들은 모두 카톨릭 교회사에서 이단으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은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었었고 카톨릭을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이 종파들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두려워했고 그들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무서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회 되는 대로 십자군과 무력을 동원해서 이 반카톨릭 기독교인들을 진압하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암흑시대에 활동한 그 용감한 반카톨릭 신자들은 성경을 갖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노방전도를 하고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평평한 지구만을 지지하는 책임이 분명하죠. 제가 여러 차례 설명했듯이 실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성경대로 믿고자 하는 그 사람은 평평한 지구를 지지하면 했지 절대로 다른 어떤 이교 사상으로 빠져들지 않습니다. 장미의 이름에서 폄하하고 있는 그 미신적인 기독교인들은 사실 성경을 믿는 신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영화에서 의인들로 묘사되고 있는 그 헬레니즘을 받아들인 수도승들은 그들은 바로 후일 코페르니쿠스나 그 이후에 과학자들에 합류한 계몽주의 시대의 교회를 이끌어간 사람들과 같은 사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톨릭 지도부들은 자기들이 둥근 지구를 믿으면서 일반 군중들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았지만 이제 종교 개혁을 거쳐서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인식이 깨어나서 이제 진실과 진리를 추구하는 그 일반인들조차도 공부를 하고 책들을 탐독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더 강력한 미혹이 필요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과학주의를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기 시작했고, 자, 그것은 제가 지금 깊이 다룰 것은 아닙니다. 아, 오늘날에도 같은 현상과 같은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해야 됩니다. 창세기 창조기사를 사실이라고 그대로 믿는 사람들은 과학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종교인이다, 편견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오늘날 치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과학자들과 공론의 장에서 토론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토론의 장에서 아예 배제당하고 기존 우주관을 수용한 사람들, 즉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창조과학을 받아들인 그 정도의 사람들만이 이성적이라고 인정받아서 기존 과학계와 그나마 뭔가 얘기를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것이지, 평평한 지구를 믿는 사람들은 이 라운드에서 아예 배제를 시켜버리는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백 년 동안에 걸쳐서 이 평평한 지구를 대중의 선택 리스트에서 아예 빼버린 것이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철저히 배제하고 말살시키는 역사가 사도시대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철학과 과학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하고 있고, 이것들에 속는 사람들, 즉 고등교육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서 기독교를 접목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처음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어, 신자들은 순수하고 순박한 믿음의 상태로 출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초보 상태에서는 별다른 편견이 없습니다. 성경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이 말씀이 세상의 이치들을 다 밝혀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조만간에 그 초신자는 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는데, 그가 보는 모든 티비, 신문, 그리고 학교, 매체들은 나사나 기존 과학기관들에서 가르치는 사실들을 전방위적으로 퍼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목사들과 신학자들조차도 그 과학의 입장에 동조해서 설교를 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이 초신자들은 혼돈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믿기로는 성경이 맞는데 이 목사님들조차도 아니라고 하니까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천 년의 이 교회사 기간 동안에 걸쳐서 무수한 과학과 철학 숭배가 세상으로 유포되었고 지금은 장악하고 있고 성경이 과학적이지도 않고 철학적인 책도 아니라고 하나의 이등 학문으로 다뤄지는 풍조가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한 제도권 기독교인이 된다고 하면 성경을 더 이상 최종 권위로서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세상 학문의 아래에서 믿어야 되는 그런 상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창조과학 내지는 창조신학에 대해서 모진 비판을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그분들이 선한 활동을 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입증하기 위해서 애쓴다는 것은 제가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이 기존 과학을 일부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성경을 망쳐놓는 엑스맨의 역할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진리임을 입증하고자 노력해야 하는 게 창조과학의 사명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문자 그대로 성경의 모든 과학적 진리를 가감없이 밝혀내고 추구해야지 과학과 끼워 맞춰서 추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만유인력, 지동설, 상대성 이론 같은 것들은 그 어떤 신성 불가침한 법칙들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중세 카톨릭 지식인들이 보았을 때 아주 선망받는 최고의 지식인의 표상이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철학자들을 숭배하다시피 했었지만 그러나 우리는 과학과 철학 숭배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은 철학과 과학을 성경 밑에 무릎 꿇리고 성경을 그 위에 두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철학과 과학의 발밑에 무릎 꿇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철학과 과학을 경계하라는 그 경고가 여러분은 우습게 느껴지십니까? 절대 이것은 우스운 말이 아닙니다. 성경과 과학의 싸움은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이나 코페르니쿠스 이전부터 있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도 이 전쟁은 끝날 일이 없습니다. 무신론자들은 이제 일치단결해서 성경이 미신이고 종교가 지배하고 있던 과거 시대의 유산이 바로 성경이다 선동하고 사람들에게 인식을 바꾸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한 그들의 의도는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인이면서도 과학을 숭상하는 이중적인 사람들과 목사님들, 과학에 목줄이 매어서 끌려다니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저는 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이 사실이고 문자 그대로의 역사적, 과학적 사실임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이 흔들렸다면 무엇 때문에 지금 흔들린 것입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라고 성경이 말씀하셨는데 왜 여러분은 그 값진 진리 그리고 그 값진 자유를 하잘것없는 과학이라는 것에 팔아먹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를 왜 치워버리고 노예 생활로 돌아가려고 합니까? 콜럼버스나 마젤란, 지리학상으로 위대한 발견을 이뤘다고 포장되어서 선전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성경을 믿는 저 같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주 가치가 낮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둥근 지구라는 선전을 위해서 사용된 홍보맨들입니다. 둥근 지구 대 평평한 지구의 전쟁을 그들이 끝낸 것이 아닙니다. 고대나 중세에도 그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서 탐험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북유럽의 바이킹들은 에이디 천 년 정도에 아이슬란드를 넘어서 그린랜드와 캐나다를 넘어서 북미에 상륙했던 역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바이킹족들이 믿었던 세계관은 평평한 지구 세계관이었다는 것은 조금만 알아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이죠. 물론 그들이 성경을 믿었던 것은 아닙니다만은 옛날 사람들이 다 그랬었듯이 그들도 평평한 지구를 믿었고 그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원거리 항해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럼버스나 마젤란이 둥근 지구를 믿었기 때문에 세계 일주에 성공했다 하는 것 자체도 이거야말로 지독한 구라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그 둥근 지구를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하고자 하면 세계 일주 항해를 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콜럼버스 당시에 유럽인들의 절대 다수가 마치 뭐 대서양 끝에 가면 폭포와 절벽이 있을 거라고 상상해서 가기를 두려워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것만큼 우스운 얘기가 없습니다. 성경대로 믿는 기독교인들을 로마 카톨릭은 과학을 저해하는 미신적인 사람이라고 프레임을 씌워 넣었죠. 지금도 폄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백 년 전에는 안 그랬겠냐 하는 것입니다. 카톨릭은 자기들의 목적이 바로 성경적인 기독교를 타도하고 사탄의 거짓 교리를 확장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위해서 기독교를 희생양으로 삼아왔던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성경을 믿는 크리스찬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해서 세상 끝에 그 어떤 절벽이 있고 거기서 모든 것은 아래로 떨어진다고 상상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그런 것을 말씀하신 적이 없고 그것은 이치적으로도 안 맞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이 아니었던 고대나 중세 바이킹 여행자들조차도 평평한 지구 세계관을 기반으로 원거리 항해를 할 수 있었다면 기독교인들이 코페르니쿠스, 마젤란 이런 사람들의 지식에 의존해서 세상을 보는 것이 저는 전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중세 시대에 카톨릭이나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땅을 발견하도록 시야를 열어놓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실크로드 쪽에 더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정복해서 그곳에 카톨릭을 깃발을 꽂는 그것이 관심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서 미국이 세계 초강대국이 되었죠. 어, 바티칸이 세계 초강대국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그 바티칸은 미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을 사용해서 이제 신대륙의 세력을 사용해서 전 세계를 장악하고 그 세력을 기반으로 어, 이 나사의 거짓 과학을 퍼뜨림으로써 세계인들을 또다시 과학이라는 이 신흥 종교 속으로 몰아넣어서 성경을 버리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세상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미리 걱정할 필요도 없고 역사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가미해서 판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쨌든 백 년이나 이백 년 전에 많은 신실한 선교사들이 전 세계를 누볐지만 그 선교사들은 평평한 지구를 믿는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둥근 지구라는 것에 대해서 집착하거나 그것을 전파하는 사람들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발달된 교통수단을 활용을 했었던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 둥근 지구를 믿는 과학자들이나 기술자들이 만들어낸 인터넷이라든지 어, 교통통신 시스템을 사용해서 우리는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합니다. 둥근 지구를 배척한다고 해서 그러한 기술적인 산물들까지 다 어, 우리가 배척해야 할 이유는 없겠죠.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는 우리가 이용해야 되는 존재이지 어, 완전히 고립되고 성별되어서 살자 하는 것은 어, 바른 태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십구 세기에서 지난 세기에 이르기까지 진화론과 투쟁했던 많은 크리스찬 과학자들, 또 목회자들과 선교사들, 신학자들은 어, 그들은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제한된 지식 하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과 반해서 이제 우리는 더 큰 미혹을 앞두고 있고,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미혹의 시대는 훨씬 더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된 것이고, 이제는 우리가 먼저 각성하여서 다가오는 미혹에 적극 대처해야 될 시기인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 그리고 각종 비밀 결사들이 인류 역사 내내 뿌려놓았던 거짓 과학과 거짓 철학, 거짓 종교의 미혹들이 이제 결실을 거두려고 하는 추수의 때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현재의 위기를 간파하고 있어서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이야기를 하지만, 또 종교개혁이 다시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지만 때늦은 한숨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중적인 반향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저는 설명을 해드립니다. 크리스찬들이 이미 성경 대신 과학을 마음판에 최종 권위로 새겨놓고 있습니다. 둥근 지구라는 것은 단순한 거짓 과학의 이데올로기를 넘어서서 기독교인들의 정신을 장악하고 있는 중추가 되어버렸습니다. 거짓 교리로서 그들을 움직이고 있는 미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제는 그 거짓된 미신을 뿌리째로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서 뽑아내야 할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더 이상 이 둥근 지구 미신을 안고 갈 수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복음 전파든 진리 지식을 전파하는 것이든 이 거짓된 이념을 안고서 갈 수가 없습니다. 나사 그리고 주류 과학계가 끊임없이 뿜어내는 이 강력한 미혹과 거짓말의 총공세에 우리가 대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이 존경하고 있는 많은 지난 시대의 믿음의 선진들, 신학자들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영적인 교훈들, 좋은 가르침들은 계속 묵상하고 가져오시고 활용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갖고 있던 잘못된 과학 상식까지 한꺼번에 수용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자, 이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약재사의 향유에서 악취를 내뿜는 것 같이 조그마한 우매도 지혜와 존귀로 평판이 있는 사람에게 마찬가지니라. 둥근 지구와 현대 우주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크리스찬들의 마음속에 이 구절에 나오는 죽은 파리들에 해당합니다. 조그마한 우매이지만 그 우매함이 여러분의 지식들을 썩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폐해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깨달을 때에는 이미 늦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어리석음 속에서도 진리는 전파할 수 있게 열어놓으셨습니다. 어리석지만 복음은 전할 수 있고 어리석지만 신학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깨우치고 나와야 할 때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위대한 복음 전파자들, 지난 시대에 활동했었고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복음 전파자들이 둥근 지구를 아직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악한 시대에 대처하기 위해서, 과학 만능주의가 세상을 장악하는 이 시대에 대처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진짜로 성경대로 믿는 사람으로 바뀌어야만 합니다.
성경에 덧붙이지 말고 빼지 말고 그 말씀 그대로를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사람, 믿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 믿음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귀한 믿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그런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게 되고 싶다면 인식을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공부하시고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다가올 미혹들로부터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